예수 믿는 사람들 삶 속에 우리 주님은 기도할 때 그 마음속에 빛이 나고 그 안에 성전이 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 있는 이 놀라운 그 기쁨, 즐거움, 이것을 가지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주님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영광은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영광이요, 그분의 놀라운 능력을 아는 영광이요, 그분의 놀라운 사랑을 아는 영광이에요. 그 관계 속에서 오는 영광, 하나가 되고 온전해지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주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행하는 영광, 그 영광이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기도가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그 사랑을 믿는 자입니다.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참 제자훈련은 바로 그들이 사랑을 깨닫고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변에 조금 모자라고 조금 부족하고 조금 내 때로 되지 않아도 오늘 우리는 주님이 그들을 끝까지 사랑한 것처럼 주여 저희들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자식들 좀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아도 끝까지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는 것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나와 의견이 다르다 할지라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 주님 사랑, 우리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깨닫고 체험한 자들로서 주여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영광을 깨달으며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되게 하시옵소서. 귀한 은혜의 역사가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함께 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성령으로 뜨겁게, 말씀으로 새롭게, 은사로 강하게 전 세계는 나의 교구다. 이 믿음 가지고 오늘도 우리는 기도하면서, 중보기도하면서 날마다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이 놀라운 역사, 우리 예수님이 이루어 놓으신 십자가의 구원의 역사, 성령께서 역사하시는 부활의 역사, 오늘도 주님, 우리 믿는 모든 자들이 예수님의 제자처럼 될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는 것뿐만 아니라 제자들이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그 말씀을 믿고 구원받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오늘 우리가 증거하는 이 증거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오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이 이 17장에서 마지막으로 기도하시면서 어떤 기도를 하시느냐? 주여, 저들이 나가서 하나님의 이 복음의 말씀을 증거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믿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러분, 이 믿음을 우리가 갖고 주여, 저희들이 이 말씀을 증거할 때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사람들의 마음이 그 깨달음이 있게 하시고 죄를 깨닫게 하시고 예수를 믿게 하시고, 그리고 심판이 있는데 예수를 믿는 사람들에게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져서 심판에 이르지 아니한다는 이 사실 깨닫고 빨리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역사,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주여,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바람이 불게 하여 주옵소서. 그 성령의 바람을 통하여 사람들의 심령들이 그 안에 있었던 모든 아버지 하나님 죄악들이 성령의 불로 불로 태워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정결케 하시고 그리고 새 생명의 역사가 있게 하실 줄 믿습니다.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오늘 우리 하나님 세상에 그런 풍속과 세상의 가치관과 세상의 관념과 세상적인 그런 이슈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성령의 바람이 불어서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을 믿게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고 나가는, 두려워하지 않고 염려하지 않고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 수 있게 하여 주옵소서. 사람들이 대부분 성령에 충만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에 사로잡히지 아니하면 세상의 흐름 속에 흘러가요. 세상 사람들이 따라가는 대로 따라가요. 세상 사람들이 사는 대로 살아갑니다. 그러나 성령의 사람은 거슬러 올라가야 돼요. 성령의 바람을 불어가면서 거슬러 올라가고 살아 역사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사는 것이 바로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에요. 한탄하고 마음속에 좌절하고 낙심되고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도리어 낙심될 때, 좌절될 때 성령이 그 속에 역사하셔서 성령의 바람이 역사하시니까 도리어 거기에 돌풍을 일으켜서 성령의 돌풍을 일으켜서 시대를 바꿔놓는 역사, 이것이 부흥의 역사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그저 조그만 그것이 아니라 주여, 전 세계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돌풍을 일으켜 주옵소서. 성령의 바람을 일으켜 주시옵소서. 오늘 이 예수 그리스도가 오늘 우리 인생에 있어서 우리의 모든 사람에게 정말 주님 앞으로 돌아오는 귀한 은혜의 역사들이, 믿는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회개하고 돌아오게 하여 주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걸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님의 인도함을 받지 못했던 걸 회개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힘과 능력을 가지고 행하였던 이 모든 것들을 회개하면서 주님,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와 주의 말씀을 믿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그와 같은 기도, 우리 예수님의 기도가 오늘도 응답되는 줄 믿습니다. 오늘 예수님의 기도를 통하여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지금도 돌아오는 역사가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도 같이 힘을 합쳐서 낙심하지 말고 주님, 놀라운 성령의 역사로 주님 앞에 돌아오는 그런 역사들이 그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들이 주님 앞에 돌아옴으로 끝마치지 아니하고 우리 주님과 하나가 되게 하시고 믿는 자들이 하나가 되게 하시옵소서.
우리 예수님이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그 속에 거한 것처럼 오늘 우리들도 예수님이 우리 안에, 우리가 예수님 안에, 아버지 안에 거하고 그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가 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고 죄사함 받으면 죄사함 받은 것으로 끝마치지 아니하고 성령이 그 안에 내주하셔서 인쳐주시고 성령이 그 속에 역사하시고 성령님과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요. 예수님과 하나가 되는 역사가 일어나요. 그럴 때 그 마음에 기쁨이 넘쳐납니다. 그때 그 마음속에 거룩함이 있게 됩니다. 그때 그 삶 속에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기 시작하는 거예요. 성령이 그 마음속에 역사할 때 그 사람은 권능이 있는 사람이 됩니다. 죄를 이길 수 있습니다. 세상을 이길 수 있습니다. 어두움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성령의 역사로 변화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겁쟁이였던 베드로가 변화되어서 담대하게 사도행전 4장 11절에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을 얻을 만한 이름이 없다고 고백한 것처럼 이성이 아니라 내 합리적인 생각이 아니라 성령에 감동돼서 말하게 하시옵소서. 성령이 하나가 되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 사랑 안에 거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 주님은 오늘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들을 향하여 그들과 하나가 되고 그들이 거룩함에 거하고 그들이 영광을 보게 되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성령의 역사할 때만이 가능해요. 오늘 여러분, 우리는 예수를 믿고 그저 죄사함 받았다, 그저 구원받았다, 그것으로 끝마치지 말고 정말 우리 안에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태초부터 계셨던 예수님의 그 영광, 오늘 전능하신 천지를 창조하신 하나님의 영광, 성령님의 그 영광, 그 영광이 우리 마음속에 넘쳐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는 죄로 인하여, 과거에 우리의 허물로 인하여, 내 자존심으로 인하여, 내 세상적인 삶으로 인하여 그 영광을 보지 못하였지만 예수님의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고 성령이 우리 안에 내주하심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우리 안에 영광을 볼 수 있게 됩니다. 영광이 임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주여, 저들 안에 하나님의 영광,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 성령님의 그 영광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창조의 영광을 보게 하시옵소서. 능력의 영광을 보게 하시옵소서. 치유의 역사, 우리 하나님의 지혜로운 역사, 그 영광들로 충만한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 삶 속에 우리 주님은 기도할 때 그들이 그 마음속에 빛이 나고 그 안에 성전이 되고 그 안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차 있는 이 놀라운 그 기쁨, 즐거움, 이것을 가지면서 살 수 있도록 인도해 달라고 우리 주님은 기도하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영광은 바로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고 성령님이 어떤 분인지 아는 영광이요, 그분의 놀라운 능력을 아는 영광이요, 그분의 놀라운 사랑을 아는 영광이에요. 그 관계 속에서 오는 영광, 하나가 되고 온전해지고 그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고 주님을 닮아가고 하나님을 닮아가고 주님이 원하시는 그 일을 행하는 영광, 그 영광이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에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는 예수 믿는 사람들을 세상적인 관점을 가지고 가볍게 생각하거나 그저 별거 아닌 것처럼 생각해서는 안 돼요. 한 영혼이 주님 앞에 돌아왔을 때 천국에서 잔치를 베푸는 것처럼 그 한 영혼이 속에 역사하는 성령, 우리 하나님의 그 영광이 얼마나 놀라운 생명의 역사, 능력의 역사, 그 축복의 역사가 있는가. 주님, 우리로 하여금 이와 같은 마음을 가지고 한 영혼이 돌아왔을 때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판단하고 따지지 않고 그 속에 우리 예수님의 기도로 그 마음 속에 하나님의 영광이 가득 찬 그런 역사들이 일어나고 허물이 무너져버리고 죄가 무너져버리고 우리 주님의 놀라운 그 능력들이 나타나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런 기도가 오늘 우리들의 삶 가운데 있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 주님이 마지막으로 우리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하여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어떤 기도인가?
우리 주님으로 인하여 더욱더 그 사랑을 가지고 그 사랑을 증거하는 자가 될 수 있도록 그 사랑을 나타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 우리는 사랑을 받은 자입니다. 그 사랑을 믿는 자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세상 가운데 무엇보다 중요한 제자훈련은 뭘까? 기도 많이 하는 게 제자훈련일까? 성경 많이 보는 게 제자훈련일까? 물론 그것도 우리 하나가 될 수 있겠죠. 그러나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참 제자훈련은 바로 그들이 사랑을 깨닫고 사랑을 실천하고 사랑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조금 우리가 부족한 것이 있고 조금 아는 것이 좀 부족하고 인격적으로 부족하고 그렇다 할지라도 오늘 여러분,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제자훈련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알고 주님의 사랑을 알고 성경의 사랑을 알고 사랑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우리 주변에 조금 모자라고 조금 부족하고 조금 내 때로 되지 않아도 오늘 우리는 주님이 그들을 끝까지 사랑한 것처럼 주여 저희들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내 자식들 좀 우리의 마음에 들지 않아도 끝까지 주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는 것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조금 내 마음에 들지 않고 나와 의견이 다르다 할지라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것, 똑똑한 사람 원하는 게 아닙니다. 나름대로 잘났다는 것을 원하는 것을 세상 사람들이 원하는 게 아니라 우리 주님이 정말 이 세상에 어둠의 세력이 사랑을 뺏어가고 정의를 외치고 고발하고 고소하고 서로서로 잘났다고 이기심과 욕심에 사로잡힌 세상으로 만들고 있는 이때 좀 미련한 것 같고 좀 부족한 것 같아도 오늘 여러분, 예수님의 사랑을 가지고 사랑하는 자가 됩시다. 주님 예수 믿는 사람들은 우리 주님 사랑, 우리 하나님의 사랑, 그 사랑을 깨닫고 체험한 자들로서 주여 사랑으로 충만케 하여 주옵소서. 사랑을 나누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으로부터 받은 사랑이 너무나도 크고 놀랍기 때문에 그 사랑을 가지고 나가는 삶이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이것이 제자입니다. 오늘 주님은 오늘 믿는 자들로 하여금 복음이 전파될 때 오늘 사람들이 그 말씀을 믿고 구원받으며 하나님의 자녀가 될 뿐만 아니라 주님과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고 그 속에 거하고 주님이 우리 안에 거하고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서 하나님의 영광을 깨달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깨닫고 그 영광 가운데 있을 뿐만 아니라 그 말씀 가운데에서 은혜를 깨닫고 사랑을 깨달아서 오늘 여러분, 우리는 사랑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사랑을 나누는 사람이 되게 하시옵소서. 서로 사랑하며 나가는 것이 우리 주님이 원하시는 것이요, 이 사랑을 나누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깨닫게 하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인 것을 깨닫고 그것을 실천하며 그것을 행함으로 더욱더 기쁨과 즐거움이 넘쳐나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함께 해달라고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말씀이 전파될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이 전파될 때 그 말씀을 통하여 구원받고 죄사함받고 성령이 내주하시고 하나 되며 우리 주님이 아버지와 하나 되는 것처럼 우리 안에 성령이 함께 하시고 예수의 영이 함께 하셔서 하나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느끼며 체험하며 그 사랑을 나누는 인생이 되게 하실 줄 믿습니다. 주님의 사랑을 저희들 깨닫습니다. 십자가의 사랑을 깨닫게 하시고 부활의 놀라운 능력을 믿게 하시고 오늘도 저희들 전 세계는 나의 교구다 부흥운동의 진원지 불씨가 되게 하시고 십자가의 사랑, 부활의 능력을 가지고 오늘도 기뻐하며 감사하며 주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며 나타내며 영광을 돌리는 귀한 은혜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어둠의 세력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로 물러갈지어다. 주여, 모든 병의 세력은 물러가게 하시고 의심하고 염려하는 세력은 물러가게 하시고 오늘 이 시간에도 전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이 나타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성도들의 가정을 축복하시고 자녀들을 축복하시고 하는 모든 일에 형통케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 감화 내주 교통하시는 역사가 말씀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오고 주님과 하나가 되고 주의 영광과 사랑을 보며 주님을 증거하며 사랑을 드러내는 귀한 축복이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하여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